결국은 이제 방자한 음녀 예루살렘이라고 책망하셨어요. 방자하다, 음녀다, 그런 예루살렘이다. 네 음란과 네 가증한 일을 내가 담당하였느니라. 네가 맹세를 멸시하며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내가 네 행한 대로 네게 행하리라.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신가? 어, 그러나 내가 너의 어렸을 때를 때에 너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라. 영원한 언약은 그 이전부터 영원한이 나와요. 그리고 다윗의 시나 뭐 이런 거 성경 전체 구약시대도 영원한이 영원한이 계속 나와요. 그런데 그거를 이 책망 또 얻어맞고 매맞고 그러는 동안에 그게 없어졌었는데 또 영원한 그걸 다 이렇게 책망하시고 그 벌을 주신 후에 어 이제 더 이상 더 이상 살 수 없을 때 선택받은 사람들이 누구냐? 남은 자들. 남은 자들은 어떤 사람이 남은 자가 됐느냐? 어 그런 그런 죄를 범하는 그런 사람들, 어, 또 이렇게 어, 뭐 우리 행사 이런 거에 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모일라는 그 그것을 행하지 못하고 이런 걸 그런 거를 애타게 애통하는 자, 한탄하는 자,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그 에스겔서에 보면은 어, 그 서기관을 환상으로 보여주시면서 어, 이를 치라, 그런 사람들에게 뭐 이마에 그려라, 표를 그려라. 에스겔서에서는 표를 그려라 했지만 어, 이제 계시록에 가면은 인을 치라 했죠. 인을 치라, 인친자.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살려주셨어요. 살려주셨는데 그 사람들도 뭐 다 잘해서 살려준 건 아니지만 은혜에, 은혜를 받은 거죠. 그래갖고 살아서 남아서 나중에 이제 은혜를 받다 보니까 정말 자신이 부끄럽고 하나님 앞에 눈물 나도록 부끄럽고, 어, 저도 저, 지난번에 이 글을 발견하면서 어, 눈물이 날라고 했잖아요. 그 부끄럽다. 이거 다 주님이 미리 다 말씀하셨던 걸 발견하는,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러고 나서는 새 예루살렘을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계시록에서 새 예루살렘, 그, 그 책망받을 땔감, 땔감밖에 될지 못할 그런 포도나무를 택하신 거예요. 뭐 좋아서, 좋아서 그, 그 나무가 좋아서 선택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으니까 약속을 지키시는 거죠. 바로 이제 결국은 요 며칠 전에 그 제가 그 어디서 유튜브에서 봤나? 어떤 목사님이 참 그 정말 옳은 말씀을 전하시더라고요. 그, 그분을 제가 봤는데 그 오래전에 뵀기 때문에, 근데 지금 저기 홍콩 무슨 교회에 가서 집회하시는 거 지금 봤는데, 아, 그분이더라고요. 근데 어, 열심히 성경 가르쳐요. 열심히 성경 가르치고, 어, 그런데 한 그 중점이 뭐냐, 중점이 뭐냐, 이 성경 전체가 다 예수다. 예수. 어? 예수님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지금 다 비유로 그림자로 전부 다 그렇게 기록해 놓으신 거예요. 그걸 아주 시원스럽게 어, 전하는 걸 봤어요. 어, 그래서 요즘은 또 그런 분들을 또 많이 예, 보게 되고 만나게 되고 그래요. 이렇게 나가 지나 그 이렇게 하다가 만나는 분들 분 중에서 그런 분을 만나기가 엄청 힘든데 어, 정말 주님의 학교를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그런 분을 만나면은 너무 편안하고 좋고 어, 기쁘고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그게 동창이죠. 동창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동창 후배일 수도 있고 선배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말하지 않으면 이제 모르니까. 어, 그래서 결국은 새 예루살렘은 예수, 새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은 예수 안에 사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다윗 왕국, 다윗 왕국을 모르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이 모든 성경 모두가 예수를 말씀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있다 하는 것을 발견하고 알고 배운 분들은 바로 그거죠. 동창들이에요. 동창. 그걸 다 깨달았다면 동창들입니다. 그래서 어, 아까 읽어드린 그, 그것도 어, 이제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쓴 것인지도 몰라요. 그, 그러나 그분도 동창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동창들은 사람의 마음을 편하게 해줘요. 엄청 행복해요. 그런 분들 만나면은.
마음이 편치 않으면 그건 아직 동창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우리 여기에 어, 교실에 들어오는 모든 주님의 학교 학생들은 정말로 그렇게 좋은 동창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새 예루살렘도 예수 아니에요. 지금은 새 예루살렘, 예루살렘을 말씀하셨는데 예수 안에 들어올 수 있는 사람들을 주님이 가르치신 거예요. 어, 그러니까 예수 아닙니다. 그래서 에, 성경에 그 보니까 그러나 내가 너의 어렸을 때에 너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라. 내가 네게 내 언약을 세워 내가 여호와인 줄 어, 내가 알게 하리니 이는 내가 네 모든 행한 일을 용서한 후에 내가 기억하고 놀라고 부끄러워서 다시는 입을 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에스겔 선지자가 전했습니다. 그리고 십칠 장 이십사 절 보니까 들의 모든 나무를 비유로 하면서 어, 들의 모든 나무, 들의 모든 나무는 에덴 동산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어요. 어, 들의 모든 나무, 나 여호와는 어, 높은 나무를 낮추고 낮은 나무를 높이며 푸른 나무를 말리고 마른 나무를 무성하게 하는 줄 알리라. 여호와는 말하고 이루느니라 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도 하셨어요. 그러니까 나무로 말씀하셨지만 사람이 교만해지고 마음이 높아지는 사람, 그게 존재가 무엇일까요? 나무가 그렇지 않잖아요. 그거는 이제 땅의 것을 말씀하시면서 어, 주님의 학교에 들어올 자, 새 예루살렘에 거할 자, 예수 안에 에, 들어올 수 있는 사람, 이런 것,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세계, 그렇겠죠. 하나님이 다스리는 을 받지 않는 세계는 그거는 하나님이 그 말할 것도 없는 거죠. 땅의 일은 다 이미 다 누구나 다 주셨으니까, 누구나 다 주셨잖아요. 악한 자나 선한 자나 어, 비도 내리고 햇볕도 주시고, 이건 악한 자나 선한 자에게 누구나 다 주셨는데 하나님의 에, 그 예수 안에 들어올 자들은 다스림을 받을 자를 어, 다윗 왕국으로도 말씀을 하셔요. 영원한 왕 다윗 이런 거. 그래서 지금도 그 유대인들은 기, 기는 기에 다윗, 다윗의 별이 그려져 있답니다. 그 다윗의 별이 그려져 있는 거는 다윗, 다윗의 그 별이 될 다윗 왕을 왕이 다시 이제 메시아가 오리라고 상상만 하지 기다리기만 하지 아직 만나지 못했어요. 유대인들이요. 어, 그런데 Messianic Jew라는 그 예수님 메시아가 오셨다고 믿는 사람들이 요즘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Messianic Jew들은 어, 예수님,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로 오셨구나 하는 거를 깨닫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받는 크리스찬들, 어, 그 Messianic Jew라 그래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많이 생긴대요. 그런데 아직도 그, 그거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언제, 그 전에 들은 이야기인데 언제 죽이는지 모르게 와서 죽이기도 한대요. 그, 그러니까 유대교에 아주 전력을 다하는 사람들은. 그리고 지금도 제삼 성전을 짓느라고 다 준비해 놨어요. 예수님이 제삼 성전을 다 지으면은 오신다고 이렇게 믿고 있거든요. 또 우리 한국, 한국의 목사님들도 그것을 또 믿고 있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나 저는 분명하게, 예, 하나님이 하나님의 시대, 시기에 맞게 하나님, 하나님의 때와 그 기한에 맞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 유대교인들도 다 Messianic Jew가 되고 주님의 다스리심을 받는 다윗 왕국 또 새 예루살렘에 다 이룰 줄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뭐 나쁘다고 할 건 없어요. 이게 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아, 내가 아는 걸 모른다 그러면 그 사람 나쁜 건 아니에요. 너 아직 어려서 그렇고 아직 체험을 못해서 그런 거니까 주님의 때에 그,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또 그, 그것이 다 기도가 상달이 된다면은 그 좋은, 어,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학년, 어, 또 주님의 학교 이런 것에서, 어, 소개를 해드린 것으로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어, 주님이 주시는 대로 제가 뭘 열심히 막 하려고 그러면요 힘도 안 주셔요. 주님이 주시는 대로 하면은 오늘도 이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샬롬.
나 어젯밤에 잘 때 한 꿈을 꾸었네. 그 옛날 예루살렘 성의 곁에 섰더니 고단한 아이들이 그 묘한 소리로 주 찬미하는 소리 참 청하도다. 천군과 천사들이 화답함과 같이 예루살렘 예루살렘 그 거룩한 성아 호산나 노래하자 호산나 부르자.
그 꿈이 다시 변하여 그 길은 고요고 호산나 찬미 소리 들리지 않는다. 햇빛은 아주 어둡고 그 광경 참담해. 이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때의 일이라. 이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때의 일이라.
예루살렘 예루살렘 그 거룩한 성아 호산나 노래하자 호산나 부르자. 그 꿈이 다시 변하여 이 세상 당하고 그 땅을 내가 보니 그 유리바다와 그 후에 환한 영광이 나 창에 비치니
그 손에 들어가 자 참 영광이로다. 밤이나 낮이 없으니 그 영광뿐이라. 그 영광 예루살렘성 영원한 것이라. 이 영광 예루살렘성 참 빛난 것일세.
예루살렘 예루살렘 그 거룩한 성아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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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자. 호산나 노래하자. 호산나 호산나.